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BMW 오삼오 아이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일 년식의 주행거리는 십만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전반적으로 컨디션 좋습니다. 다음으로 본넷 살펴봅니다. 쭉 보시면 본넷 쪽 컨디션 괜찮고요. 이어서 범퍼에는 전방 센서 있습니다. 측면으로 돌아와서 보시면 측면 카메라 있고요. 운전석 앞쪽 휠 컨디션 좋습니다. 제로 맞췄습니다. 칠 점 일삼 밀리미터 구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괜찮고요. 이어서 도어 살펴봅니다. 쭉 보시면 도어 쪽 컨디션 좋습니다. 다음으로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육 점 육육 밀리미터 팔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확인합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잘 되고 트렁크 내부 공간 넓고 깨끗합니다. 이 열 폴딩 가능하네요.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있습니다. 고스트 도어 작동 잘 되고요. 도어 쪽 이어서 쭉 보시고 다음 사이드 미러는 부펜 터치 살짝 있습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입니다. 림 끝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고요. 던롭 타이어입니다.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십만 구백육십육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에 블루투스, 크루즈, paddle shift 있고요. 전동 핸들 작동 잘 됩니다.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깨끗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양쪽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위쪽으로 이동해서 썬루프 봅니다. 작동 역시나 아주 잘 되고요. 그 앞쪽에는 이씨엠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깨끗하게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 차량 또 이어서 보겠습니다. 측면 카메라 있습니다. 그 아래쪽 스타트 버튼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보조키까지 키 두 개 마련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주행 모드 조절 있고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이 열 공간 넉넉합니다. 시트 보시면 가죽 손상 없고 카시트 설치 가능하고요. 팔걸이 겸 수납 공간 컵 홀더 있습니다. 뒷좌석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컨디션 쭉 보시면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습니다. 미션이랑 엔진 볼 차례고요. 언더커버로 인해서 못 보여드리는 부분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 부탁드립니다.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BMW 오삼오아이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